안녕하세요. 저도 여러분들처럼 라면에 있어서는 참 진심인데요. 가격이 무려 2,200원이나 하는 프리미엄 라면이 있다고 해서 직접 먹어봤습니다.
I was just somebody longing for someone to hold me. It could be anybody, but you chose me somehow. Now I'm waist deep, thinking about you all the time, like crazy, knowing you're here by my side. And I was doing fine on my own, but baby, you make me a whole lot better. A whole lot better. A whole lot better. You seen.
김치랑 같이 먹어서 잘 모르겠네. 라면의 본연의 맛을 한번 느껴보면 면발은 되게 보들보들하네요. 이게 고기인가 봅니다. 아니 이게 왜 2,200원이지? 사실 저는 좀 더 자극적인 맛을 좋아해서 이것도 맛은 있지만 얼큰한 면을 한번 먹어봤으면 생각은 있는데, 그래도 뭐 신라면 블랙이나 참깨라면 그런 맛이 더 좋네요. 그래서 자극적이지 않아서 가족들이랑 같이 먹기는 좋은데 가격을 생각하면은 조금 아쉽다? 딱히 그런 기존에 있던 기성 라면 대비해서 그렇게 큰 메리트는 없는데 좀 가격을 다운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깊은 맛의 국물이긴 합니다. 역시 라면은 맛있어요.